오늘은 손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손실은 보통 변압기에서 일어난 손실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손실의 종류에는 부하손과 무부하손이 있습니다. 부하손은 이제 부하가 있을 때 발생하는 손실, 가변손이라고도 하죠. 이게 바뀔 수 있다는 말이에요. 부하에 따라서. 무부하손에는 이건 고정손, 그러니까 부하랑 상관없이 발생하는 손실, 예를 들면 기계손과 철손이 있겠죠. 부하손에는 동손과 효유부하손이 있습니다. 그리고 철손에서는 히스테리시스 손실, 히스손, 그 와류손이 있죠. 와류손은 이제 제곱에, 히스손은 일 점 육에서 이 정도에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계손이 뭐냐면, 기계손은 보통 회전자가 있을 때 발생하는 손실이에요. 회전자가 있을 때 일어나는 베어링손, 그리고 풍손, 바람이 불 때 일어나는 손실 있죠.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동손은 우리가 저항에서 발생하는 손실, 그리고 효율부하손은 이건 딱히 정해진 값이 없네요. 여기서 중요한 게 철손인데, 철손이 무부하손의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오십 퍼센트는 아마 넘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큰 것은 또 히스손. 그러니까 무부하손에서 가장 큰 건 철손이고, 거기서 또 큰 건 히스손인데, 여기 얘들이 이제 주파수랑 자속 밀도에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철손이 왜 발생하느냐를 봐야 되는데, 일단 변압기를 볼게요. 변압기에서 개방시험, 무부하 시험을 하면 부하가 없을 때라고 생각해보면, 일단 변압기에 등가회로가 있죠. 여기서 알엑스 리액턴스, 그리고 그래서 이 차 성분 알엑스, 그러니까 저항과 리액턴스, 여기도 저항과 리액턴스, 여기도 저항과 리액턴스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무부하 시험을 하면 이 차 측에 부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항이 무한대예요. 부하가 공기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전류는 흐르지 않겠죠. 여기는 아이투인데 이 차 측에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연결되어 있는 이쪽에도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가해주는 모든 전압은 여자 전류, 그러니까 이쪽으로 흐르게 되겠죠. 그러면 모든 전류는 여자 전류로 가게 됐고, 여기서 여자 전류를 알아보면 안에 이제 저항이랑 리액턴스가 있으니까 이거를 병렬이니까 어드미턴스로 볼 거란 말이에요. 어드미턴스로 보면 컨덕턴스랑 서셉턴스로 볼 수 있겠죠. B가 맞네. 그러면 여자 어드미턴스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컨덕턴스 쪽으로 흐르는 전류가 철손 전류, 그리고 서셉턴스 쪽으로 흐르는 전류가 자화 전류예요. 여기서 이 부분 때문에 철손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 때문에 자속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철손, 흔히들 철손 하면 전원을 꼽아 놓기만 해도 발생하는 전류, 전류가 아니라 손실이라고 말을 하죠. 왜 그렇냐? 이제 지금 무부하 상태란 말이에요. 무부하 상태였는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여자 전류가 흐름으로 인해서 여기서는 철손이 발생하고 여기서는 자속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자화전류라고 하거든요. 자화전류는 구하는 방법이 여자 전류 제곱 마이너스 철손 전류의 제곱. 왜냐하면 위상차가 이렇게 나니까. 네, 여기까지입니다.